안녕하십니까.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의 고급 주택단지로 기획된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샘플하우스가 없어서 토지 위주로 분양이 진행되던 곳인데 다음 주에 입주하는, 가장 먼저 입주하시는 세대가 완공이 돼서 저희 하우스로그에서 최초로 공개하게 됐습니다. 정말 죽전 도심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위치라서 도심 인프라도 누리고 또 주위 자연경관이 정말 뛰어난 곳이어서 전원주택 라이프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현장인데요. 게다가 제가 손님들을 안내하다 보면 여러 지어진 주택들을 보면서 이 부분이 아쉽다, 저 부분이 아쉽다 이렇게 고객의 취향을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주택은 좀 찾아드리기가 참 어렵거든요. 이곳은 토지를 분양받은 다음 여러 설계 상담을 통해서 본인 취향을 백 퍼센트 반영해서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다음 주에 입주하기 때문에 혹시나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정말 빠르게 현장에 오셔야 되고요. 만약 현장에 오신다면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앞으로의 계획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스물한 개 필지가 최소 백육십 평부터 최대 이백 평까지 분할돼서 분양이 되고요. 그리고 토지 가격은 평당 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유명 골프장 앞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답게 이 주택단지로 들어오는 도로는 정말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습니다. 완만한 도로를 따라서 이 주택까지 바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 게다가 스물한 개 필지 중에 현재 한 세대만 완공이 돼 있고 입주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아스팔트 도로 정말 잘 정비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처럼 한 세대만 입주해 있는데도 이렇게 정비가 잘 돼 있다는 거는 앞으로 이 주택이 정말 신뢰감을 가지고 지어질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게끔 합니다. 주택 외관을 살펴보면 어, 라임스톤처럼 보이지만 중동 오만에서 온 고급 천연 대리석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강도 자체도 일반 라임스톤보다 훨씬 더 강하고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도 좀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옆쪽으로 살짝 경사진 곳을 따라 내려오면 이제 지하 벙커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벙커 주차장 옆쪽으로 사비석이 정말 멋지게 쌓여 있습니다. 어, 이런 게 집으로 들어오면서도 아, 고급 주택에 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형 고급 주택으로 지어진 집답게 지하 벙커 주차장의 면적은 아주 넓습니다. 차량 네 대 주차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차장 진입로까지 해서 앞으로 네다섯 대 정도는 더 추가로 주차할 수 있거든요. 정말 손님이 많으신 분이라면 지하 주차장을 이런 식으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은 블록 마감, 벽면은 어, 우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 위쪽에 라인 조명까지 설치돼 있어서 어, 정말 주차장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창고 공간도 두 군데 마련돼 있고 뒤쪽으로는 보일러실도 마련돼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이제 주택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현관도 나 있습니다. 어, 일 층으로 들어가는 현관도 있으니까 지층 공간은 일, 이, 삼 층 만나본 다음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현관으로 올라가는 계단폭도 이 점 오 미터에 달해서 정말 웅장한 집에 들어가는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화단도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세대 현관에서 받는 첫인상은 정말 여유로움과 럭셔리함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마감된 현관이 넓은 면적을 자랑하고요. 단차를 낮춰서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도 나눠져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어, 건식 무늬목으로 꾸며진 신발장 여덟 칸이나 마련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는 벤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넓은 계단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계단실을 중심으로 정말 주거 공간이 중문으로 딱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일 층의 실내 면적은 서른 평으로 거실과 주방, 계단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대는 이미 계약이 완료돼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 그래서 혹시나 토지를 구매해서 어, 이곳에 이런 집을 짓고 싶다, 이런 모습을 정말 현실적으로 눈으로 보길 원하신다면 정말 빠르게 현장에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도 지금 거실에 있는 가구나 뭐 여러 가지 짐들이 보일 텐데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거실의 면적은 정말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는데 넓게 느껴집니다. 가로 길이가 사 점 오 미터, 세로 길이는 육 점 삼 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도 넓고요. 지금처럼 가구를 배치하시고 반대쪽에 어, 티비를 설치하신다면 여유 있게 이 거실 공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광폭의 포세린 타일과 도장으로 정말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트랙 조명도 설치된 게, 어, 이 집에 정말 모던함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받는 자연녹지 지역 위에 집을 짓다 보니까 정말 넓은 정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어, 이 주택 입주자께서는 정말 관리가 편한 석재 정원으로 꾸미셨어요. 전체적으로 석재를 페데스탈 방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고임에 대한 걱정, 뭐 관리에 대한 걱정을 확 줄였고요. 담장 쪽으로 화단 공간을 마련해서 정말 식수를 해서 이 자연에 대한 느낌은 이곳에서 느낄 수 있게끔 했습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곳 자체가 정말 자연에 둘러싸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석재 정원으로 마감하셔도 어, 전원주택의 느낌은 그대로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거실 앞쪽에는 전동 어닝을 설치해서 정말 야외 공간을 넓게 쓸 수 있게끔 했습니다. 이 석재 정원 곳곳이 입주자 취향에 맞춰서 다양한 재밌는 요소들이 많은데요. 일단 이쪽에 앞서 보셨던 사비석으로 파이어 피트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이곳에 불을 피우고 정말 겨울에 불멍하는 시간을 보내면 이곳에서 보내는 이 주택 라이프가 한층 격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 연결된 정원 쪽에는 야외 주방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저 공간도 여유로워서 정말 저기서 요리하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마찬가지로 사비석으로 벽을 만들어 놔서 저 야외 주방의 디자인적 요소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전동 어닝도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홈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식 무늬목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라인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이 공간 자체가 조금 빛나는 것 같아요. 이곳에 본인의 컬렉션을 진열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주택 입주자께서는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앞쪽에 뭐 요리하는 아일랜드 장이라기보다는 아일랜드 식탁을 만들어 놨습니다. 팔 인용 식탁 형식으로 만들어 놨고, 위쪽은 세라믹 상판을 썼고요. 옆쪽에 이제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데, 이곳에서 주로 요리를 한다기보다는 보조 주방에서 요리된 된 요리를 이곳에 올려두고 어, 따뜻하게 식사를 즐기실 것 같아요. 뒤쪽으로도 주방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어, 계속 보시던 건식 무늬목 이걸 전체적인 컨셉으로 주방을 꾸몄고요. 가운데 미드웨이도 세라믹 제품을 써서 어, 오염에 강한 형식으로 디자인했습니다. 크게 수전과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유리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어, 이곳에서는 쉽게 그릇을 보면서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뭐 맞춤 설계다 보니까 빌트인이 돼 있어서 주방 자체가 정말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주방 뒤쪽으로 보조 주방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도 수전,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까지 설치되어 있고, 어, 그리고 환기창이 크게 나 있어서 주로 여기서 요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어, 야외 공간으로 이어지는 터닝 도어도 설치되어 있고, 반대쪽으로 냉장고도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 뭐 식자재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보조주방 이외에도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마련되어 있거든요. 수납 공간 같지만 어, 이 건식 무늬목을 덧댄 히든 도어입니다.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 병렬 형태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그 주위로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세탁볼도 마련되어 있고요. 넓은 계단실 공간에는 계단 이외에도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리프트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화물을 나르는 좀 투박한 이미지가 있었다면 정말 이곳에서 본 리프트는 전혀 다른 이미지 같아요. 유리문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어, 답답함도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엘리베이터가 아닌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정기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일 층 공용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게스트 화장실 용도여서 세면대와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실내 면적은 스물여덟 평으로 부부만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마스터룸과 또 하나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아주 여유로운 면적인데요. 가로 길이가 삼 점 칠 미터, 세로 길이는 육 점 이 미터에 달합니다. 정말 이곳에 맞춤 가구 형식으로 화장대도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킹 사이즈 침대 또는 뭐 퀸 사이즈 침대 두 개를 두기에도 충분한 공간 같아요. 그리고 이 침실의 장점은 무엇보다 이 침실에서 바라보는 이 용인 모현의 자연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이 침실에 누워 있는다면 정말 푸르른 숲이 양쪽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넓은 테라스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포치도 정말 넓게 나 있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저 공간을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층과 다르게 이 층 마스터룸은 바닥을 원목마루를 헤링본 스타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도장 마감했고요.
마스터룸 욕실답게 넓은 면적의 아주 알찬 구성입니다. 어, 조적 세면대가 정말 멋진 스타일로 두 군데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어, 조명도 들어오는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욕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어, 환기창도 나 있어서 목욕을 하면서 자연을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적으로 구분해 놨는데 화장실 공간과 샤워 부스 공간입니다. 게다가 좀 유용한 면이 샤워 부스 공간에도 벤치를 만들어서 앉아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마스터룸 드레스룸은 브라운톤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의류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어, 이쪽도 아래쪽에 헤링본 스타일의 원목 마루로 마감을 했고 위쪽에 라인 조명을 깔끔하게 설치해서 어, 이 마스터룸 침실과 통일성 있게 꾸며져 있는데요. 유리문 도어와 패브릭 소재의 문이 정말 조화롭게 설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불투명한 패브릭 소재의 문 안쪽으로는 뭐 이불이나 이렇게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의류를 보관하고요. 자주 입는 옷들은 이 유리도어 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으로 화장대 공간도 맞춤 가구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옆쪽으로 또 하나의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로 길이 삼 점 육 미터, 가로 길이 사 점 삼 미터의 정말 여유로운 방인데 이 방은 부부가 정말 서재로 쓰거나 아니면 홈짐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꾸민 것 같아요. 그리고 픽스창과 큰 전창이 나 있어서 정말 개방감도 좋고요. 만약 이쪽 계단실 쪽으로 이 중문을 활짝 연다면 오픈된 공간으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삼 층의 실내 면적은 스물여덟 평으로 이곳 가족실과 또 다른 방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을 올라오자마자 먼저 가족실을 만날 수 있는데 이곳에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테라스 공간도 있어서 야외 공간과 연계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자녀들이 모여서 하는 놀이 공간으로 꾸미시면 될 것 같네요. 복도 쪽에 삼 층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샤워 부스와 변기, 세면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말 효율적인 구성입니다. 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가구가 들어와 있는 걸 보니까 자녀의 공부방으로 사용하실 예정인 것 같은데요. 이 가로 길이가 삼 미터, 세로 길이는 사 점 이 미터로 정말 직사각형 모양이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구 배치하기에 아주 좋은 방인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큰 픽스창, 전창도 나 있어서 개방감도 아주 뛰어나게 느껴지는 방입니다.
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길이는 사 점 사 미터, 세로 길이는 사 점 육 미터로 상당히 넓은 방인데요. 세미 마스터룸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입니다. 어, 가구 배치하신 거 보시면 이곳은 침대와 붙박이장, 거기다 책상까지 놓여 있어서 어, 한 자녀의 방으로 꾸미신 것 같아요. 게다가 코너창이 정말 크게 나 있어서 이곳도 개방감이 아주 뛰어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방 안쪽에 욕실도 마련되어 있거든요. 변기와 샤워부스, 세면대가 설치된 욕실이 있어서 정말 말 그대로 세미 마스터룸입니다. 삼 층의 세 번째 방, 마지막 방입니다. 이 점 육 미터, 삼 점 삼 미터 크기로 삼 층에 위치한 방 중에는 가장 작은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곳은 이렇게 침대만 두고 자녀의 침실로 사용하실 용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주택을 판매하는 것도 아니지만 각 방의 치수와 이런 공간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거는 이 토지를 구매했을 때 정말 이 정도 규모의 집을 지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택의 가장 높은 곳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아직 바닥 마감은 좀 덜 된 것 같은데요. 유리 난간을 전체적으로 설치해서 정말 이 주택이 가진 최고의 장점, 정말 자연 속에 있다는 거, 그리고 유명 골프장 앞이라는 점을 어, 그대로 살렸다라는 생각에서 인상적입니다. 정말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공간도 정말 넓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것 같아요. 만약 토지를 구매해서 집을 짓는다면 이 옥상 공간 활용에 대한 고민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층 공간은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지층 공간 끝쪽으로는 sunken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층의 단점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 다섯 평의 sunken 공간을 마련한 것 같은데요. 어, 화단, 앞서 살펴본 화단 뒤쪽이어서 만약 외부 계단 설치한다면 어, 저쪽에서도 외부로 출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입주자는 지층을 정말 취미 공간으로 다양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만나는 멀티룸은 스크린 골프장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공간적으로 아주 넓으니까 어, 이 정도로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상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층의 공간들은 이 긴 복도를 따라서 각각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쪽은 앞서 지하 주차장에서 들어오는 세대 현관입니다. 이곳에도 건식머니목 신발 수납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어, 주 출입문으로도 사용하셔도 될 것 같네요. 이 지층의 멀티룸은 바닥이 이제 원목마루가 아닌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볼 수영장과 연계해서 사용하는 실내 공간, 실내 멀티룸이다 보니까 아마 좀 물에 젖지 않는 이런 스타일로 마감하신 것 같아요. 만약 물에 젖지 않는 소파를 두고 왠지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층 공용 욕실입니다. 어, 조적으로 깔끔하게 구분되어 있는데 아주 넓은 면적이어서 어, 넓은 공간에 샤워 부스 마련되어 있고요. 화장실 그리고 가운데 조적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 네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사우나실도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이 지층 공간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실내와 연계된 어, 실내 멀티룸 같지만 어, 사실상 야외 공간입니다. 에어컨 대신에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 어, 수영장과 연계해서 정말 야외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곳인데요. 게다가 큰 슬라이딩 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어, 프라이빗하게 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세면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층 취미 공간의 하이라이트 실내 수영장입니다. 위쪽에 정말 지붕이 설치되어 있어서 야외 수영장이 아닌 프라이빗한 실내 수영장 느낌이 드는데요. 길이도 구 미터에 달해서 정말 물놀이를 하기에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신 수영장 그리고 앞서 스크린 골프장 뭐 아니면 이 층 전체가 마스터 존 뭐 이런 각각의 취향이 정말 입주자 생각대로 구현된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 입지니까 이 현장에 오셔서 상담 받으셔서 본인이 생각하시는 주택을 현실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